제네시스가 27일 G70 슈팅 브레이크를 출시했습니다. 슈팅 브레이크는 사냥을 뜻하는 슈팅과 짐칸이 큰 대형 마차를 의미하는 브레이크의 결합어로 19세기 유럽 귀족들이 즐기던 사냥 문화에서 사용하던 마차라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G70 슈팅 브레이크는 럭셔리 스포츠 세단 G70의 외관의 트렁크 적재 공간을 확장해 실용성을 갖춘 모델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도록 했습니다. G70 슈팅 브레이크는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의 균형에서 역동성에 더욱 비중을 둔 것이 특징이며, 쿠페와 같은 날렵한 비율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원은 전장 4685mm, 전폭 1850mm, 전고 1400mm, 축거 2835mm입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 로고의 방패에서 영감을 받은 crest 그릴이 헤드램프보다 낮게 위치하며, 그릴 양옆 대각선으로 배치된 두 줄 디자인의 쿼드램프가 속도감과 역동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측면부는 유니크한 실루엣이 돋보이며 후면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는 측후면 일체형 유리가 깔끔한 인상을 더하고, 후면부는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쿼드램프를 트렁크 lid 안쪽까지 확장해 개성 있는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트렁크 접합부 힌지를 전방으로 이동시켜 개방 면적도 극대화했습니다. G70 슈팅 브레이크 실내는 전투기 조종석을 닮은 G70의 운전자 중심 구조를 계승해 직관적인 실내 레이아웃을 구현했으며, 여백의 미를 강조함으로써 깔끔한 분위기를 띱니다. 또한 2열 시트 전체를 완전히 접을 수 있는 4대2대4 시트를 비롯 G70 세단 대비 40% 커진 기본 트렁크 공간과 후석 시트 폴딩 시 최대 1535리터의 적재 공간 등을 통해 다양한 크기의 짐을 편리하게 실을 수 있습니다. 외장 컬러는 G70 세단 대비 슈팅 브레이크에서만 선택 가능한 캐번디시 레드, 한라산 그린, 카프리 블루 등을 포함해 총 9개, 내장 컬러는 옵시디언 블랙 모노톤, 옵시디언 블랙, 샌드스톰 그레이 투톤 등 총 6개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이내믹한 주행 감성을 제공하는 강력한 동력 성능도 특징입니다. G70 슈팅 브레이크는 가솔린 2.0 터보 단일 powertrain으로 운영되며 최고 출력 252마력, 최대 토크 36.0 kgfm, 연비는 리터당 10.4km를 갖췄습니다. 측면 충돌 시 탑승자들 간의 충돌을 방지해주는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 등을 포함해 10에어백 시스템을 적용함으로써 탑승객을 보호합니다. 이와 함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제동 시스템 안전 하차 경고, 후석 승객 알림 등을 탑재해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제네시스는 한층 더 역동적인 주행 감성을 느낄 수 있는 G70 슈팅 브레이크 스포츠 모델도 운영합니다. 스포츠 모델에는 주행 상황에 맞게 차량 감쇄력을 최적의 상태로 자동 제어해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극대화시키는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엔진 동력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코너링을 돕는 차동 제한 장치가 탑재됩니다. 제네시스는 새로운 차급에 대한 국내 수요에 빠르게 대응하고 차별화된 구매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G70 슈팅 브레이크 판매에 색다른 오픈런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기존 세단 모델을 구매한 고객의 데이터 통해 가장 선호하는 사양들을 분석, 이 사양들을 적용한 모델 100대를 먼저 생산하고 판매 개시일에 선착순 판매를 통해 즉시 출고하는 방식입니다. G70 슈팅 브레이크는 7월 7일부터 판매를 시작하며 판매 가격은 기본 프리미엄 모델은 4,310만원, 스포츠 모델은 4,703만원부터입니다.